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옥시 스매시! 현타 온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핑이라는 게임입니다. 뭔 게임인지 모르겠고 중간에 있는 분 되게 침착맨님 같이 생겼네요. 되게 상당히 불안한데. 자, 아무튼 이 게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소녀로 변신! 마법 대결은 뭐야? 마법소녀로 변신! 뭐야? 아, 마이크 설정하라네요. 마이크. 아, 확인. 마이크를 설정하라고? 불안한데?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하트를 누르고 표시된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감정 없이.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당신은 정말 뛰어난 마법소녀의 자질을 갖고 있군요. 그렇군요. 내가 뛰어난 마법소녀를... 본 게임에 등장하는 인물, 단체 그 밖에 일체 어쩌고. 케인티비님 어서오세요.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마법소녀. 우와. 소녀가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을 마법소녀 정하기로 했다고? 오. 영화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시작. 아니? 어이, 거기 너. 에? 아, 말하는 고양이. 네, 게임 소리가 너무 크죠? 게임 소리가 너무 크네요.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됐다. 아, 말하는 고양이! 으이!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예? What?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음양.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걸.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 별로 혜택이 없는데? 혜택이 그냥 60... 아, 오케이. 변신만 한번 해봐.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라고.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대화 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좋아! 난 준비됐어. 예? 예? 샤랄라 예뻐진 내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진 내 꿈꿔왔던 야이씨! 마법소녀로 변신! <laughs> 아, 왜 재방송을 해줘? 욕하면 안 돼. 욕하면 안 되고. <laughs> 마력의 냄새. 역시 내감이 틀리지 않았군. 자, 각성한 기분은 어때? 이게 나? 믿기지가 않아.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 주문 또 외워? 아, 이거 또 뭐야 이거는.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 소다 파워 이압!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 소다 파워 이압! 좋아, 바로 그거야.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력해질 거야. 너의 진심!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야. 그러면 연기를 뭔가 더 강하게 하라는 거군요. 기쁜 분노의 마음을 담아 주문을 외우면 무지개빛 마력의 나머지 절반을 모을 수 있어. 마음이 얼마나 담겼는지는 주문이 모두 끝나고 알 수 있어. 모은 마력이 많을수록 주문은 더 강해지지. 이제 주문을 외워보자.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을 날려봐. 너무 어려운데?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리녹시 스매시!
현타 온다.
쓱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리녹시 스매시!
<laughs> 아, 너무 부끄러워. <laughs> 근데 재밌다. 대단해. 처음 쓰는 마법이 맞는 거야? 몇 번만 더 연습해보자. 샤랄라, 아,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갑자기 강하게 현타가 옵니다, 지금. 그래피틴님 어서오세요. 저 지금 너무 강하게 지금 강하게 현타가 옵니다, 지금. 승리! 뭘 승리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승리. 근데 짜증나게 또 잘생겼어, 또 캐릭터가. <coughs> 뭐야, 이 밑에 하트는. AI라 가지고 되게 이상하네요, 그림이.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일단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대마법소녀요? 할머니가 나오는 건가? 요즘 무슨 일이 생기신 건지 활동이 뜸하시거든. 대마법소녀면 할머니겠죠? 이라 무설탕 한약 신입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전투. 아, 개빡치네 여기. 설탕이야? 약이 아니라? 응? 응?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악의의 근원! 저 사람이 악의의 근원? 정말 나쁘게 생겼다. 엄청난 미인! 자, 뭐야, 여기서 또 김성모 밈이 나오네요. 정신차려 부장! 너무 강한 악의가! 얼른 정화해야 해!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없어! 확실해, 저길 봐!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것 대마법소녀님의 연금 통장이야! 연금 통장이라고? 이봐, 그걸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 별거 아니야. 난방비를 내려고 했던 것뿐. 후훗. 마법소녀에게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
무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소녀. <laughs> 아, 변신해야 돼, 제기랄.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아, 졸라 미치겠네, 진짜. 이렇게 안 할 수도 없고 재미없게 또 평문으로 하면 졸라 재미없잖아요, 또. 억지로 텐션을 올려야겠군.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 방법은 기억하지? 마음을 담아서 주문을 외우는 거야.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마법소녀인가? 마법소녀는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AI인데 이거는? TTS인데요? 이거 만약에 다른 사람이랑 싸우면 다른 사람 목소리도 들리는 거야? 이거 온라인 PVP 기능이 있던데요? 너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조심해! 변신 중엔 악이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우측 상단 게이지가 너의 정신력이야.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패배하니 주의해. 반대로 상대방의 정신력이 모두 소모되면 너의 승리야. 근데 그러고 보니 왼쪽 이름이 폴인데요? 왜 폴이야? 이제 뭘 해야 할지 알겠지? <coughs> 이게 뭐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을 깨워라! 정확한 주문을 외우지 않으면 마법이 발동되지 않아. 이렇게 하면 발음을 못 알아듣나 보네요. 자, 다시 할게요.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오늘 다시 보기는 필히 지워야겠군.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야, 얘가 왜 더 어눌하냐? 왜 이렇게 어눌하냐? 얘 왜 이렇게 어눌해? 니까짓 게 내 상대가 될 것 같아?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그게 뭔데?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와, 날 방해하다니. 그동안의 남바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이게 아기가 담긴 말이야, 이게? 그다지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앙은 뭐야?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앙은 뭔데, 앙? 이겼다! 대단해, 부장! 정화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근데 나는 너무 지금 창피해요. 아, 너무 수치스러워. <laughs> 이상하다. 나 지금 너무 수치스러워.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이제 그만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이렇게 끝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는 나의 꿈은? 뭔 상관이야, 이씨. 이겼다. 아, 나 너무 수치스러워. 아, 이런 게임, 아예 내가 게임이 너무 수치스러워요. 내가 일부러 안 봤거든요, 이거 다른 분 방송하는 걸. 이런 게임이었구나. 할머니. 아니? 아니! 대마법소녀님? 이건 설마 폭주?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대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부장인데요. 새로 마법소녀가 된... 그럼 뭘 할 텐데 지금. 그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이 있나? 이 달달한 맛은? 이거 아스파탐이잖아! 아스파탐이 왜 여기 있는 거지? 이 자식이? 그동안 약 대신 이 아스파탐을 드렸다고? 약 대신? 뭐라고? 어떻게 그런 짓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야, 이미 아스파탐 자체가 약이 아닌데. 이것도 뭐야. 아, 변신할 때마다 이래야 돼요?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업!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
아, 이거 다시 들려주는 게 너무 짜증나 이거. 비키거라 진짜. 날 막지 마라. 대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볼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아, 이건 또 뭔데? 너무 어렵다. 어? 씨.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아, 너무 어려워 이거. 근데 200만이네. 크! 대화가 통하지 않아. 점례 할머니 죄송해요. 또 점례야 이름이? 아, 그냥 앞으로 최선을 다할게요. 할머니 기억나요? 첨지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줄곧 외로워하셨지만 저를 만나고 웃음을 되찾으셨잖아요. 그래, 그랬었지. 영감 떠나고 자식도 모두 날 떠나고 폴 너만은 내 곁에 있어주었지. 맞아요. 제가 딸 같다며 예뻐해 주셨잖아요. 그랬었지. 그래서 더 용서할 거도 난 나를 배신하다니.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Darkness Mind!
이건 TTS 말고 이건 진짜 성우를 기용했으면 안 됐을까? 마법소녀 꾹낑이라고요? 아, 왜 이렇게 어려워? <clears throat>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스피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뭔 상관이야 밤양갱이랑. 이 힘은 마치 리즈 시절로 돌아간 것 같구만. 정말 오랜만이군. 삭신이 쑤시지 않는 것은. 할머니 이렇게라도 건강해지시니 전 너무 기뻐요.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개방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아, 게임이 너무 수치스러워 이거. 아, 게임이 너무 수치스러워요. 이 마법은? 큰일이야 부장. 대마법이야. 방어 마법을 펼쳐. 빨리! 5초 내로 주문을 외워야 해. 이걸 5초 내만 외울 수 있나? 슈퍼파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쉴드 전개! 슈퍼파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쉴드 전개! 이걸 어떻게 빨리 말해. 했네 근데.
맹렬한 원능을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세상에 컷신까지 있어.
와, 320? 또 해야 돼? <clears throat> 슈퍼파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실드 전개! 슈퍼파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실드 전개! 5초 너무 빡세요.
맹렬한 원능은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이거는 버티는 건가 보다. 버티는 건가 보다 이거는. 대마법소녀님을 이길 순 없으니까. 아, 너무 센데? <clears throat> 또 해야 돼? 슈퍼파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실드 전개! 슈퍼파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실드 전개! 그런 건가 보네요. 아, 내가 발음을 잘못했나?
맹렬한 원능은 이 자리에.
아, 내가 발음을 잘못했나 보구나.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버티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발음을 잘못했나 보네요. 아이고 할머니! 안돼! 안돼! 슈퍼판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실드 전개! 슈퍼판 활짝 펼쳐라! 뿌숑빠숑 실드 전개!
맹렬한 원능은 이 자리에.
성공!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20! 휴, 어떻게든 막아냈나? 폴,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대마법소녀님의 분노만 더 커지고 있어. 그치만 위험한 할머니를 이렇게 둘 수는 어떻게든 진정시켜줘 부탁이야. 큐잉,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이거야. <clears throat> 혼란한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혼란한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뭐야, 86이야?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지 않지? 아무래도 점례 할머니의 보청기가 고장날 것 같아. 보청기가 고장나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하필 이런 때 이제 어쩌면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 큰 소리요? 큰일 났다. <clears throat> 큰 소리로 하라고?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영감과 함께 본 별들이여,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Memorial Starlight!
데미지가 안 떠. 뭔데 방금 그거는 누군데. <laughs> 이런. 아직 부족한가? 어쩌면 좋지? 나한테 맡겨. 고주파음이라면 주문이 전달될지도 몰라. 더 스케게 하라고? <clears throat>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목이 너무 아파. 저기 봐, 보청기가 고쳐진 것 같아. 휴, 정말 다행이야.
노쇠한 삶의 무게를 전달하는 압도적인 힘, Aging Gravity Pillar!
아, 또 주문 외워야겠지? 대마법소녀의 상태가 이상해. 마력의 흐름이 요동치고 있어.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또 방어해야 돼? 그냥 중2병이잖아요. 설마 회복 마법 같은 거 아니죠? 아, 또 뭔데 이게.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짜잔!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짜.
불타는 영혼과 후회의 불길, 에디오스 토르나도 메디오스!
실패한 거 아니야? 나 실패한 거 아닙니까? 아, 성공했네. 다행이다. 허, 제법이구나. 대마법소녀님, 이제 그만 멈춰주세요. 아스파탐 정도 날고 알고 읽었어. 어느 순간 약이 달게 느껴져 쓴 약을 마시기 쉽게 하기 위한 너의 배려라고 느꼈지. 그래, 그랬겠지. 나 돌이키기엔 너무 멀리 왔어. 나도 이젠 여기서 멈출 수 없단다. 크. 부장, 대마법소녀님이 많이 지친 것 같아. 이제 마무리하자. 아, 이거 어떻게 발음해? 후루룩 짭짭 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eet pudding blast! 후루룩 짭짭 펑 쓸어내려라 푸딩
폭풍 Swiftling Blast!
대체 이 대사들은 누가 만든 거야, 이 대사들은 진짜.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시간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ivers.
나 너무 혼신을 다해 연기하는 거 아닐까요? 저런 식으로 그냥 대충 해도 되지 않을까? 너무 혼신을 다해 하고 있나 내가 지금 혹시? <laughs> 뭐야 또 이거. 덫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덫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이런 식으로. 뭐야 또 저거는. 왜 자꾸 할아버지가 나와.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할머니 괜찮으세요? 대마법소녀님 이제 정신이 드세요? 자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구먼. 미안하이. 덕분에 정신이 들었다네. 그동안 가까이에 있는 아기조차 잠재하지 못하다니 이제 마법소녀의 삶을 끝낼 때가 왔구먼. 이겼다! 오케이, 내가 대마법소녀도 이겼다고. <laughs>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는데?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잠시 후. 이제 나도 은퇴할 수 있겠구만. 할아버지. 할아버지 진짜. 폴 점레와의 치열한 전투 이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아 너무 수치스러웠어. 아 진짜 이거 에코로 내 목소리 나올 때 너무 수치스러웠어요 정말.